안녕하세요. 솔향 산행입니다. 우리 선생님도 안녕하시죠? 오늘 아침 온도는 어, 날씨가 <clears throat> 날씨가 조금 따뜻합니다. 이제 어제보다는 조금 온도가, 아침 온도는 좀 내려갔는데 어, 별 차이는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. 뭐 이렇게 우리 선생님들한테 이렇게 보여드리는 것은 어, 단엽복륜 천향입니다. 천향, 단엽복륜 천향. 어, 얘는 이제 나중에 꽃이 개화를 하게 되면, 꽃 개화가 하게 되면은 어, 향도 좋고 꽃도 금방 올해도 꽃 탈 수가 있는 난초입니다. 촉수는 다섯 촉, 촉수는 다섯 촉이고, 뭐 이렇게 보시면은 요거 점무늬가 하나, 요 끄트리가 좀 이렇게 됐고요. 이거는 끄트리가 이렇게 된 것은 저 그 생강근 달고 나왔던 애기 때문에 이제 끄트리가 좀 이렇게 됐고, 어, 점이 여기가 하나 찍히고, 어, 여기가 좀 약간 펴가 좀 조금 나는데 그렇게 편하는 것은 없습니다. 아, 여기 아까 걔가 여기 얘지요. 얘가 점이 여기 하나 찍혔다고 그랬 내가 얘고, 뭐 그냥 이렇게 보시면, 이렇게 보시면은 그 점 하나 외로는 깨끗하지요. 이렇게 깨끗합니다. 이렇게 깨끗하고 다섯 촉. 자, 뿌리 상태는 이렇게 됐습니다. 뿌리 상태는 이 정도면 배양했는데 아무 지장 없고, 여기 자마가 하나 약 한 이 센티미터, 삼 센티미터 컸습니다. 자마가 이 센티미터, 삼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자마가 이렇게 형성이 됐고, 이런 애들은 금방 날씨 따뜻하면 금방 올라옵니다. 금방 올라오니까 뭐 이렇게 우리 선생님들 올, 올 신화가 한 번에 이제 두 개가 올리겠죠. 여기하고 이쪽에서도 올릴 텐데, 어, 이쪽에도 이렇게, 이쪽에서도 자마가 이쪽으로 자마가 이렇게 보이는데 이쪽에서도 올릴 것으로 보입니다. 이렇게 뭐 얘는 판매가 그 그냥 여기 간단하게 해서 판매가 오만 원에 판매하겠습니다. 다섯 촉, 다섯 촉에 요게 자마 하나 이렇게 달려 있죠. 다섯 촉에 자마 하나 달려 있고 판매가는 판매가는 오만 원, 오만 원입니다. 예. 자, 이 번, 이 번은 <clears throat> 이렇게 잘 보시면 이렇게 보시기 뭐 보시기 좋지요. 얘는 이렇게 그 홍초라고 했는데, 홍초라고 했는데 초보분들은 잘 모릅니다. 얘는 신화가 쫙 올리면서 <coughs> 쫙 올라가면서 이렇게 빨갛게 이렇게 까지색으로 까지색으로 되고 일 년 되면은 이렇게 파래집니다. 일 년 되면. 그리고 신화 나올 적에만 신화 나올 적에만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. 얘들은 대만에서 들어오는 애들입니다. 대만. 여기 두 촉에 여기 신화 하나, 두 촉에 여기 신화 하나 달렸죠. 두 촉 하나 달려고 여기 쫑대 하나 달려 있고요. 쫑대는 한 잎장이라는 겁니다. 한 잎장. 여기 두 촉이고 이렇게 뭐 이렇게 원촉은 아주 엄마촉은 아주 멋지게 잘 됐습니다. 얘는 이게 신화가 올라올 적에는 빨갛고 일 년 되면은 이렇게 파랗게 녹이 찹니다. 꽃은 뭐 이렇게 우리 선생님들이 이렇게 홍초 꽃은 뭐 다 아시니까 이 홍초는 꽃이 아주 이쁩니다. 향도 좋고 제가 여기 지금 핸드폰을 갖다 놓은 게 없어서 그 꽃을 <laughs> 보여드리지 못하는데 홍초, 홍초는 이렇게 두 촉 이렇게 해서 이렇게 두 촉, 두 촉하고요. 신화까지 세 촉이죠. 여기 신화까지 이렇게 세 촉으로 치면 됩니다. 여기에는 쫑대 하나니까 쫑대 하나로 하고 여기 신화까지 이렇게 해서 판매가, 판매가 사만 원 하겠습니다. 판매가 사만 원. 판매가는 사만 원. 이렇게, 이렇게 두 촉에 여기 신화 하나에서 이렇게 세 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여기 쫑대 하나 때 빼고, 자, 뿌리는 이렇게 건실하니까 그냥 뿌리는 뭐 별 이상 없습니다. 배양했는데 초보분들이 한번 꽃도 보실 겸 해서 이렇게 꽃도 아주 이뻐요. 제가 홍초 영상 올려드렸죠. 그 홍초 이렇게 올려드렸으니까 우리 선생님들이 그렇게 해주시고 판매가는 사만 원 이렇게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일 번, 이 번 이렇게 두 가보만 영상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두 가보 이 차 판매 영상입니다. 어, 일 차는, 일 차는 판매가 다 완료됐고 이 차 판매 영상입니다. 이 차 판매 영상. 어, 일 번은 다섯 촉에 오만 원 여기 이거로고 이 번은 사만 원 하겠습니다. 이렇게 세, 세 촉이죠. 세 촉에 사만 원. 뭐 뿌리는 건실하고 하니까 배양하시는 데는 지장 없을 것 같습니다. 전화 연락으로 주시기 바랍니다. 우리 선생님들 건강하시고 행복한 목요일 저녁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